삼 세트 경기 프로스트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다섯 시 저그, 이 세트 경기에 승리했다는 방태수 선수입니다.
진에어 그린윙스 트루 방태수,
물량을 뽑아낼 수 있는 시설을 지켜내면서 이 세트 경기에서 조성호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이번 경기 승리 따내며 승자를 지켜낼 수 있는 기회. 이에 맞서 일곱 시 빨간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입니다.
아이엠트랩 조성호.
공격 타이밍을 잡아봤습니다만 잘 맞아떨어지지 못했어요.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네, 타이밍이 좀 늦었습니다. 방태 선수가 불사조에게 흔들리면서도 일벌레를 거의 육십에서 육십오 이상을 찍어주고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프로토스가 불사조를 견제한 이후에 네 개 불사조 혹은 많아야 다섯 개 불사조에서 멈추고 불멸자나 차관 찌르게 해주면서 언덕 위 장악하고 그쪽에 트리플을 가져가면서 계속 압박해줬으면은 저가 좀 어려움을 느꼈을 텐데 어, 좀 뭔가 꼬였던 것 같아요. 방태 선수의 그렇게 그 배짱 있는 플레이가 나올 거라고를 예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네.
스스로 가난해지겠지. 스스로 막 계속해서 조바심, 조금, 어, 뭔가 공격에 대한 압박감을 느끼면서 일벌레도 조금 눌러주겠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프로스트에서 드루 방태수 선수는요, 단 한 번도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그렇네요.
예, 무승 사 패예요.
어, 이 전장에서는 굉장히 좀 잘 안 풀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산란못은 올라가고 있고요. 재련소 시작.
이거 광자포 러시를 할 생각이죠.
예, 주변 살피고 있는데, 자, 위로 좀 위쪽으로 돌아가면 바람에 동선 낭비가 조금 있었고요.
어, 어, 이거 봤어요, 봤어요.
자, 그래도 프로스트는 이제 언덕이도 가능하고 할 수 있는 곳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감행하느냐네요.
예, 이제 산란못이 완성이 되거든요.
네, 포기하네요.
크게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네. 언덕이 쪽에 광자포 러시라면은 지금 타이밍에 했을 때 완성은 되는데, 하지만 이제 그 단점이 많이 드러났죠. 추가 탐성에 와서 언덕 아래에도 광자포를 이어지지 못하면은 결국 부화장은 파괴를 못하고 광자포 라인도 손쉽게 언덕 위쪽에 배치될 수 있는 여왕과 가시촉수만으로도 이제 파괴될 수 있다 보니까 네, 그렇게 이제 무리해서는 광자포 러시 하지 않았습니다.
네. 자, 다섯 시에 출발하고 있는 방태수 선수. 전마당 그리고 추가 부화장까지 트리플 체제 구축하고 있고요.
네. 오늘 조성호 선수가 전체적으로 이제 불사조 이후에 좀 타이밍 러쉬를 빠르게 잡아보고 있네요. 트리플 이후에 뭔가 조합을 갖추면서 후반 운영을 도모하기보다는 저그가 다 먹고 갖춰지기 전에 경기를 끝낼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지금은 별다른 상황이 없기 때문에 이전 경기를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조성호 선수가 준비한 빌드가 통하려면은 저그가 어떤 사이즈가 나와야 되냐면은 이제 초반부터 좀 상대방에게 지레 겁먹고 좀 가난한 운영을 하는 와중에 이제 저글링 히드라리스크의 운영을 했을 때는 그 다수의 불사조가 히드라리스크도 좀 잡아주면서 그 다음에 광전사 집정관이 효과적으로 달라붙고 거신도 추가 화력을 막 뿜어주고, 이럴 때는 조성호 선수 생각대로 경기를 또 일방적으로 제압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이전 경기는 패턴이 완전 달랐었어요.
네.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은 게 정말로 그 저그가 지금 조성호 선수를 상대로 조금이라도 의식하고 아 내가 좀 안전하게 해야 되겠다, 눈치 봐야겠다 이런 생각하면 조성호 선수의 패턴이 거의 다 먹히는 패턴입니다. 근데 지금 보면 방태수 선수는 상대가 누구이든지 간에 나는 상관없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거야 이런 생각하면서 지금 일 세트나 이 세트나 공통적인 테마는 일벌레 찍기예요. 이걸 조금 빨리 눈치채야 됩니다. 조성호 선수도 평소와는 다르게 견제 정도로 좀 압박하면서 알아서 가난해지겠지 이런 게 아니라 직접 가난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건 상대의 마인드가 다른 일반적인 저그랑 다르다는 점을 지금 인지해야 됩니다.
네. 자, 추가 부화장의 활성화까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벌레 찍고 있는 방태수 선수. 방태수 선수 어느 정도 물량을 확보하고 난 이후에 공격 타이밍이 잡거든요. 다른 저그들과는 그 들어가는 타이밍 자체가 좀 다릅니다.
그렇습니다. 네. 약간 접근하는 시각 자체도 좀 다르죠. <laughs> 네, 특히나 테란전에서는 그런 면모를 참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예. 아주 화끈하게 들어가죠.
네.
네.
뭐 벙커가 뭐 여러 개 지어져 있어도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는 선수 방태수예요.
선수들의 성향을 나누면은 공격적인 성향과 수비적인 성향도 있고 운영을 좋아하는 선수도 있고 견제를 좋아하는 선수가 있고 여러 가지 패턴이 있잖아요. 방태 선수를 나눈다고 하면은 상대를 의식하는 선수냐 아니냐로 봐야 됩니다. 방태 선수는 그중에서도 상대 선수를 의식, 의식하지 않고 my pace를 조금 더 네, 좋아하는 그런 선수예요.
네. 자, 강력한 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방태수 선수.
네.
오, 오랜만에.
자, 그러다 보니까 조성호 선수가 초중반에 어떻게든 찔러서 방태수 선수가 갖추지 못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자, 한번 통했고 한번 통하지 못했습니다.
공오 트리플을 갈 수 있는 확률이 꽤 높아 보이죠, 지금. 네. 계속해서 이제 앞마당을 먹은 이후에 타이트하게 몰아치는 선택을 했었는데 이 전장에서는 공오 뽑으면서 충분히 트리플도 가능한 전장입니다. 한번 노려보고 있는 것 같고, 계속해서 뭐 공오와 거신 모아주는 이런 레이저 프로토스를 구사할 수 있는 확률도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랜만에 나오네요. 공오 트리플. 약간은 이제 주도적이지 못해서 최근에 프로토스 선수들이 그렇게까지 자주 쓰는 체제는 아닌데 지금은 이, 현재 이 공오 체제가 괜찮다고 판단한 것 같고 상대도 그냥 계속해서 눈치 보지 않고 운영 가니까 그럼 나도 그냥 최대한 이제 부유하게 가겠어. 네, 이런 의도가 있네요.
네, 트리플 따라가고 있는 조성호 선수고요. 자, 일꾼까지 추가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타이밍을 어떻게까지 조성호 선수가 조절했냐면은 모선핵을 이제 찍었습니다. <laughs> 네, 그만큼 최대한 공오 뽑기 빨리 찍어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연결체를 짓겠다는 거. 그러니까 평소에 공오보다도 조금 더 빠르게 확장 가져와주면서 그래 우리 그냥 눈 딱 감고 후반 가자. 예, 이런 생각이에요.
네.
네.
모선핵이 느리다는 이유는 이제 그 한번 찔러볼 수가 없다는 건데요. 모선핵이 만약에 빨리 나와가지고 에너지를 모으는 상황이 나왔으면은 공오뽑기 한 네다섯 개와 동시에 모선핵과 상대의 본진을 한번 강력하게 공격을 하고, 뭐 여의치 않으면은 대규모 귀환으로 또 와서 수비를 하면 그만인데, 모선핵이 느리면은 일단은 계속해서 지키겠다는 의도가 좀 있어 보이는 것 같고요.
그렇죠. 또 이런 상황 되면은 방태 선수도 좋죠. 허허, 나도 그래 운영 좋아해 하면서 일벌레 계속 찍어주면서 네, 뭐 상당히 이제 트리플 확인한 이후에는 바로 또 추가 부화장 하나 더 건설해주면서 네, 서로 배불리고 음, 아, 군락 이후의 싸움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네.
여왕 좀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저런 공허 트리플을 상대로 했을 때는 이제 히드라리스크를 적당 수를 좀 타이트하게 찍어주면서 압박을 해도 괜찮은데요. 저글링 히드라리스크 단계에서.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바로 둥지탑으로 올라가는 걸로 봐서는 여왕을 좀 많이 확보를 하는 가운데 타락기를 생산해서 몰아내야 됩니다.
들어가 정찰하고 있고요.
자,
추가 부화장까지 늘리는 방태수 선수.
자, 지금 여왕을 별로 안 찍었는데 여섯 시 부화장 지었죠. 그렇다면 공허 포격기로 저 확장을 견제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꾸준하게 정찰했을 때 저그가 애벌레를 모으고만 있지 병력을 눌러준 것은 아니거든요. 지금은 공허 포격기가 조금 더 과감하게 여섯 시 견제해주고 육 가스는 쉽게 주더라도 팔 가스는 좀 저지를 해야 됩니다. 아무리 서로 잘 먹다고 해도 저그가 저렇게까지 확장을 가져가는데 손 놓고 이제 지켜만 보고 있으면은 프로토스가 좀 어렵거든요.
야, 시원하게 일벌레 지금 열 몇 개 더 찍어줬는데요.
그렇죠. 예.
여섯 시뿐만이 아니라 그냥 위쪽에도 부화장을 하나를 펼쳐주면서 아, 요거는 가스의 욕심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방태수 선수.
감염충 업그레이드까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자, 이거 수비라인 구축되기 전에 좀 몰아쳤어야 했어요.
공허 포격기.
지, 지금 방태 선수는 사실상 오늘 계속해서 알피지 모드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꽤 많이 늘리죠. 세 개씩.
그러니까 상대는 씨피유라 생각을 하고 그냥 내가 하고 싶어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그대로 둬버리면은 아무리 프로토스가 잘 먹, 잘 먹고 있다고 해도 감당 못합니다.
네.
와, 저걸 또 못 보고 왔네요. 예.
자, 들어가기 추가 확장 지금 지어주고 있는데, 자, 이런 경우가 제일 아쉽죠.
<laughs> 아,
네.
자, 꽤 오랫동안 좀 살펴보지 않을 거예요.
아 그리고 저 확장은 더 이상 앞으로 공허 포격에 갈 수가 없을 수 있습니다.
아,
예.
관문 병력 견제는 갈 수 있어도 다시는 공허 포격에 저기를 갈 수 없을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저기 부화장은 이제 돌진 업그레이드 완료될 만한 타이밍에 전진 수정탑 막 이곳저곳에 꽂고 그때 떠날 수 있는 위치의 부화장이기 때문에 한동안의 어떤 압박은 방태수 선수 입장에서 없을 것 같고요. 와, 이러면은 타락기와 감염충을 보유해주면은 완전 조합으로 찍어 누를 수가 있죠, 방태수 선수.
그렇죠. 다수의 공허 포격기를 확인한 이후에 감염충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이미 차는 따랐습니다. 이게 졸업하기 전에 고백하고 어떻게 못 꼬셔야지. 이미 졸업하고 이미 사회인 되어 있는데 뒤늦게 찾아가지고 지금 고백하고 싶어가지고 난리일 수 있어요.
예.
지금 조성호 선수는 이래저래 세 시 확장, 여섯 시 확장 다 놓치게 되면서 이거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완벽한 경, 어, 경기 운영해줘가지고 어, 저 확장을 놓치다, 놓쳤어도 경기는 이제 이길 수 있게 만들어야겠죠.
네. 확장의 견제 자체가 좀 없었기 때문에 지금 배를 불리고 있거든요.
진균.
위로 와서
진균!
아이고!
묶으면 죽는 거예요, 묶으면.
어, 조성호 선수 집중해야죠.
아이고!
예, 이게 놓치면 두 방, 뭐 추가로 좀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요.
아, 이거!
예, 평균 분비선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가지고 나오자마자 자, 끊어낼 수 있는데 지금 두 개.
네. 프로토스가 싸우는 빌드였으면은 진균 번식 에너지 빠졌을 때 바로 치고 들어갔겠습니다만 지금은 그것도 어렵죠. 네, 진균 빠졌다고 해서 딱히 프로토스가 할 수 있는 공격은 없습니다. 네, 지금은 그냥 막견제로 계속해서 괴롭혀주는 것밖에 없어요.
예.
어, 네. 조성호 선수 움직임이 너무 부족합니다. 움직임이 너무 단조로워요, 지금. 지금 타이밍에는 막 바깥쪽으로 탐사정 이곳저곳으로 나가서 전진 수정탑 꽂고 그 돌진 광전사로 견제가 이루어져야 될
오우.
네,
만한 타이밍이에요.
예.
믿을 건 이거예요. 지금 딱 공격과 견제가 동시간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프로토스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확장을 지켜내면서 광전사를 재미를 본다면은 네, 그래도 어느 정도 쫓아갈 수
네, 이런 식으로.
자, 광전사가 여기서 일꾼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만 진균 때문에 더 이상 싸우기 좀 힘든 상황이고요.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글링이 방업이 먼저 잘 되어 있어서 네, 공일업 광전사의 힘이 그렇게까지 네, 막강하진 않고요.
네. 자, 파고 들면서 여기 좀 숫자를 줄이고 있습니다.
자, 감염충이라도 쫓아가서 잡아줘야 돼요.
진균 맞았고요. 진균 맞았고요.
감염충이라도 잡아야 돼요.
자, 추가 좀 까, 여기서 좀 잡아 먹어야죠.
네, 어,
좀 편하게 지금 활동할 수가 있는데요.
자, 공호가 먹히는 구도는 안 좋죠.
예.
어,
자, 뒤쪽으로 좀 빠질 수밖에 없었던 조성호 선수.
<laughs> 어, 이렇게 되면 이제 공허 포격기도 힘을 못 씁니다. 이제 또 조성호 선수는 거신을 기다려야 돼요. 근데 이거 거신 등장하기 전까지는 이것도 언제 이거 감태 부대로 또 확장 노릴지 모르는 거예요.
예.
네. 자, 지금 저그가 먹고 있는 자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이제 잘못된 정찰로 인해서 저 센터 위쪽의 부화장은 이미 가스 수급이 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감염충도 이게 상당히 지금 더 추가로 일곱 개를 더 눌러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팔가스 지금 확보하기 때문에 자, 원하는 만큼 짜낼 수 있어요.
와, 이 진짜,
그러니까 우주 관문이 많이 늘어났다는 걸 알고 있죠. 네, 그래서 저렇게 맞춰가고 있는 거고요.
네. 진짜 방태수는 이 정도면 되겠지 하는데 항상 그것보다 더 많아요.
예. 그렇죠. 열여섯 개를 추가로 여섯 개 찍으면서 그 하늘에 지금 보이는 게 있으면 바로 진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요즘에 감염충을 누가 이렇게 많이 찍습니까?
네, 그러면서도
예.
네, 그러면서도 완전 자유롭잖아요.
좀 화끈하게 뽑습니다.
분광기 견제가 왔어도 분광기는 냅둡니다. 네, 소환을 해, 견제를 해, 그러면 막아줄게. 그렇지만 프로토스가 이 견제로 아직까지 재미를 못 보고 있죠.
예. 그렇죠. 지금 가면 지금 바퀴 뽑듯이 뽑아요. 스물세 개나.
와, 이렇게 물량으로 공세로 막 하면은 환류 그냥 맞는 것들은 무시하고
예.
자,
다른 애들이 다 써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니, 떠 있다가 소지소문 없이 지금 잡히거든요.
진균! 자, 탐사정도 잘 끌어주고 있어요. 진균!
자, 까다로운 진균 때문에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조성호 선수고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이쪽에서 병력을 두 번 소환했습니다. 왜 아예 본진을 밀어버렸다는 생각이죠?
네, 여기서 무조건 깨야 됩니다.
여기라도 깨야죠.
예.
자, 바꿔주고는 있습니다만 본진 쪽에 주요 건물이 있거든요.
네.
네, 시간이 많잖아요.
자, 감염충만으로도 이렇게 경기 운영하기 힘든데 지금 군락 막 완성되고 무리군주까지 뜨면은 무리군주 감염충 조합이 완성이 되면은 프로토스 입장에서 할 게 없어집니다. 군락이라도 최대한 이거 깨줄 수 있는 성과를 거두면 좋은데요.
예, 건물은 지켜내는 그림이죠.
아, 이게 조금만 더 견제가 들어갔어야 했어요. 뭐 무리군 군단 수조만큼 아니더라도 저런 감염충 체제도 분광기 견제 의외로 이제 약한 체제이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조성호 선수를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분광기는 여전히 남아있거든요.
여기를 네, 이제 봤죠.
자, 이제 들어가서 지금 확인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기를 이제 모든 병력이 이동을 해서 커트를 하기에는 좀 위험합니다.
그렇죠.
예, 너무 먼 길을 떠나야 되고 수정탑을 곳곳에 꽂아서 돌진광전사로 좀 계속 좀 찔러 넣어보는 이런 플레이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이제 네, 확인을 하네요.
네.
이 견제도 끝이라고 하면은 더 이상 조성호 선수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없고, 최대한 이제 이 확장 지켜내면서 팔가스 이후에 이제 병력 조합이 갖춰질 때까지 수비를 잘 해줘야 되겠습니다.
어우. 광전사 소환해서 보내고 있죠.
네. 자, 이런 플레이가 이제 진작에 나와줬으면 좋았는데, 자, 부화장 일 점 사.
네, 곧 있으면 공삼업 됩니다. 이 부화장만 어떻게 파괴해주면은 그래도 먹는 자원은 비슷하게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예, 깨야죠, 깨야죠.
자, 깨야죠.
집중해서 깹니다, 깹니다, 깹니다. 깨졌어요.
자, 그렇다면 이 병력도 더 이상 무리할 필요는 없죠. 네, 그리고 이제 여섯 시에서 싸울 수 있는 구도로 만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좁은 곳에서 싸우면 프로토스가 이득을 이제 볼 확률이 높겠고, 다만 두려울 수 있는 건 저 감염충이죠. 프로토스도 잘못 뭉쳐있다가는 진균번식 맞고 상당히 이제 비효율적인 싸움 할 수가 있겠고요.
네. 이거를 상대하려면 프로토스도 고위기사를 좀 많이 보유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어, 좋네요.
아이고!
야, 이게 감염충이 많다 보니까 여기도
어, 진균 이후에 감염대 테란으로.
그렇다면 이쪽!
많고 저기도 많아요.
예. 자, 오다님 묶이면은 이 딜 자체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요.
저 아직 네, 지금 수비 건물 배치 안 됐거든요.
예.
그렇다면 공허 포격기가 조금만 더 산개, 공허는 산개가 됩니다. 공허.
그렇죠. 이 병력 좀 노려,
저 좋아요.
어, 감염충
녹여야 되는, 어,
자, 이거 지금
많이
자, 들어다님
타이밍에
흘리는데요.
당했어요.
진규는 어쨌거나 연, 이게 연타, 연타가 들어가야 이게 재미를 볼 수 있는 체제라서.
그렇죠. 지금 마무리할 수 있는 병력이 지금 없어요.
네. 아, 이거 타락귀를 좀 더 많이 뽑아줘도 괜찮은데요.
아, 근데 귀한
일단 대규모 귀환.
예.
체력이 많이 빠졌나요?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더 몰아쳐서 부화장을 깨고 빠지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우선은 뒤로 물러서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행히 방태 선수도 네, 시간 확보했죠. 네, 울트라 찍다가 부화장 하나 날아갔으면 좀 운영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그래도 방태 선수가 다시 네, 좀 더 여유를 찾았고요.
예, 감염충으로 어느 정도 버티다가 울트라 체제까지 갖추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조성호 선수가 눈치를 채고 있다면은 지금 로봇공학 시설도 하나 추가로 건설을 해야 되고 불멸자의 손이 좀 가줘야 되는 타이밍이란 말입니다. 일단은 아직까지 울트라리스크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사실은 모르는 것 같고, 근데 울트라리스크가 한 열 개 정도 나왔는데 이 병력 머리 위에 진규머식 나오면은 와, 그대로 뭐 거신이고 추적자고 할 거 없이 녹아내리는 상황이 좀 발생을 한단 말이죠.
예. 그렇죠.
음,
아직까지 열 기 보유하고 있는 방태수 선수고요.
정말 믿을 건 프로토스의 산개네요. 산개만 잘해줘서 진균번식에 의해서 공허 포격기 막 서너 개 이상의 동시에 잡히는 일만 피해준다고 하면은 업그레이드는 프로토스가 그래도 조금씩 쫓아갔습니다. 네, 어느 정도 이제 해볼 만한 그림이 그려지고는 있어요.
자, 이 언덕도 괴롭죠. 여섯 시 멀티는 또 한 번 견제를, 예, 당하네요.
와!
예.
아, 이거 이 가스는, 가스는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자, 이제 울트라가 갖춰졌습니다. 지금 일곱 기 보유하고 있고요.
자, 분광기에 들어왔는데 아직 프로토스가 자원 여유가 없죠? 여섯 시를 계속해서 돌리질 못하고 있어서 아직은 콤보 플레이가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성호 선수는 조금 더 자원이 모이고 계속해서 광전사 여섯 개씩 막 여덟 개씩 소환해주면서 확장치고 본진치고 해주면서 자신의 가스 유닛을 더 보유할 수 있어야 돼요.
네.
아직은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제 확인했나 보네요. 불멸자 눌러주고 로봇공학 시설 늘려주기 시작을 하는데 지금 타이밍에 방태수 선수는 한번 모든 병력 모아서 한번 휘몰아치는 이런 선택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타이밍에는 그냥 뭐 저글링 던져주고 감염충의 에너지 소모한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부딪혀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조합이 지금은 저거가 괜찮거든요.
네, 둥지탑도 하나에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있는 것을 봤을 때는 나중에 교전 이후에 뮤탈과 타락귀 한번 이제 찍어줄 생각도 있습니다. 상당히 조금 저그가 확실히 지금은 괜찮고요.
자, 지금 예.
프로토스는 이 확장을 돌려야 됩니다. 진짜 이 확장 아니면은 역전하기 어렵습니다.
추가 확장에서 자원 채취 못해요. 계속 들어오는 감염충 때문에요.
오, 부화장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여기 추적자가 들어와서 확장 기지를 깨는데 수비 병력이 오는데 더디죠.
네, 이런 견제가 있어야 조성호 선수는 조금 더 병력 확보할 수 있는 거예요.
늦었습니다. 깨졌어요. 네, 위로 병력을 끌어당긴 이후에 지금 들어가는데요.
자, 이거 먹어야죠. 저 울트라리스크만 먹어줄 수 있으면은 자, 이거 어떻게든 조성호 선수가 기회를 올릴 수 있습니다.
저 산란못 두드리고 있어요. 네, 자, 확장기지 쪽으로 병력을 한번 보내보고 있는 방태수 선수고요. 산란못 깨집니다. 여기 있는 광전사는 아직 정리가 안 됐죠.
어, 산란못은 빨리 지어야죠. 지금 일단은 광물이나 가스나 굉장히 많이 남고 있는 방태수 선수인데요.
네, 일벌레도 그래도 꽤 잡아주면서 자, 그래도 이거 어찌저찌 따라갈 수 있는 분위기 만들고 있습니다.
네, 추스린 싸움이거든요. 자, 그러면서 모선까지 준비하고 있고요. 음이온파 수정 연구까지 동시에 병행하고 있는 조성호 선수.
아, 결국에는 프로토스가 이백을 갖출 때까지 시간을 좀 주는데요, 방태수 선수.
네, 이걸 프로토스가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이 지금은 저 모선이 맞습니다. 지금 저그가 다수의 타락귀를 보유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설모선을 당장 또 확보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선이 등장해서 사거리 플레이, 사거리 플레이만 잘해주게 되면은 감염충의 저만한 에너지가 당분간 활용이 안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그 타이밍에 폭풍함 더 찍어주면서 조금 더 긴 사거리를 활용한 여섯 시에서의 교전, 이걸 조성호 선수가 만들 수 있으면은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네. 자, 위에서 감염충이 기다리고 있고 열다섯 개, 울트라리스크 일곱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산란못이 깨져서 저글링을 추가로 생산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방태수 선수 뭘 찍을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연결체, 네, 여, 연결체를 깨주고 울트라 잡히면은 타락귀를 찍을 수도 있어요.
네.
이병력 버릴 겸 견제하러 온 거예요.
자, 세 개 바로 공허 포격기가 백업을 했죠. 자, 그러면서 아래쪽 노리고 있네요.
아, 여섯 시.
자, 가야죠. 빨리 가야죠. 빨리 가야죠.
네, 울트라 던지면서 지금 여섯 시 쪽에 견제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돌 수 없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네, 보이지 않아도 네, 진균만으로도 탐사 견제를 충분히 해줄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굳이 내려가서 위험 부담을 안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언덕 위에서도 충분히 견제를 해주고 있고, 여기는 광물이 거의 안 돌아가다시피 하는 곳 아닙니까? 그래서 프로토스도 사실상 저기를 뭐 확장을 하긴 했습니다만 가스만 눈치 봐서 조금 수급하는 그 정도에서 그치고 있어요.
<laughs>
광물이 항상 부족합니다.
예.
야, 근데 진짜 방태 선수가 대단한 게 보통 울트라 준비하고 이 정도까지 자원이 모여있으면은 가끔은 소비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게 어찌 보면 거의 정석인데도 지금은 울트라도 아껴가면서 들어갔다 견제해주고 빠지고 이런 플레이를 계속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가 쓰는 자원이 더 없어요. 그러면 계속해서 자원은 더 축적이 되고 누적이 되면서 나중에 제대로 된 싸움 해주고 난 이후에는 상상 이상의 뮤탈리스크 보여줄 수 있죠.
네. 그렇죠. 갖추고 있는 자원 보십시오. 지금 오천에 칠천이에요. 자, 한동안 이백 싸움을 계속할 수 있는 그런 자원입니다.
예.
네.
어, 방태수 선수 이거 병력을 안 찍는데요?
예.
자, 믿을
아니 지금
자, 지금 연료만 모으고 있어요.
것은 보선.
혹시 산란못 깨진 거 모르고 이거 저글링 계속 찍고 있나요?
지금 하지만 그건 아니겠죠? 네, 뮤탈이죠,
예,
아, 뮤탈,
뮤탈.
아, 시원하게 가네요.
뮤탈 한 번에 뮤탈!
연료 가득 채운 이후에 이제 통기 직전입니다.
프로토스가 우주 관문을 여러 개 짓고 시작을 했지만 이런 플레이, 이런 플레이에 대해서 미리 대비를 못 해줬습니다. 네, 우주 관문 유닛들 업그레이드도 못 해줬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등장하는 저 뮤탈을 잡기 위해서는 이 핵심 유닛들이 조합이 깨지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네.
집정관이 버텨야 됩니다.
자, 진균으로 체력 어느 정도 갉아먹은 이후에 뮤탈로 정리할 생각이거든요.
더 들어가죠, 더. 더 들어가야죠.
어, 자, 뮤탈리스크 곧 있으면 등장하거든요.
그렇죠. 더 들어가서 둥지탑만 깨주면은 자, 조성호 선수 이, 이거 역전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뜹니다. 자, 위로 쭉 올라가면서 확장기지님 깨고 있는 상황인데요. 뮤탈리스크가 뭉치고 있습니다. 서른기 거의 다 추가로 스무 개만 더 찍었거든요.
자, 최대한 빨리빨리 움직여서 조성호 선수는 상대 부화장을 최소한 두 개 이상은 날려야 됩니다, 지금.
네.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자, 그리고 이거 빨리, 네, 좀 저그의 부화장을 깨고 나서 병력을 빼는 게 좋았을 텐데, 아, 대규모 견을 좀 더 일찍 썼네요.
자, 뮤탈리스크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자,
어, 근데 그냥 싸워요?
폭풍!
폭풍! 자, 뒤로 수비하기 위한 선택.
네, 근데 방태 선수가 지금 뭐 그렇게까지 조급해할 필요 없죠. 네, 좀 더 시간을 끌기 위해서 뮤탈을 이렇게 돌려준 건데 자신의 부화장 거의 다 있습니다. 여섯 시만 깨졌지, 네, 오른쪽 라인은 그대로 건재하기 때문에 조금 더 부화장 더 펼쳐주면서 경기 더 길게 봐도 돼요.
네. 어우, 기동력이 좋아가지고요.
그렇죠.
네.
자, 여기는 병력이 좀 뭉쳐있지 않으면 이렇게 털립니다.
이거 점멸 추적자가 아니라서 따라다니면서 수비를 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지금.
예. 아, 이 병력 생산 시설을 파괴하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추가로 우주관문 병력이 나오기가 좀 힘든 상황이에요.
네.
자, 하나 돌아갑니다.
잘 먹고, 잘 먹고 있어야 프로토스가 우주관문에서 한 번에 벌써 여섯, 일곱 개 찍어주면서 이런 뮤탈을 막는 거지, 여섯 시도 오랫동안 돌리지 못했고, 네, 조성호 선수는 이 뮤탈을 막을 만한 힘이 없습니다.
예. 그렇죠. 자, 인구수도 막혔고요. 거의 한방 싸움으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자원을 갖추고 있어서 한동안 방태수 선수 병력을 찍어낼 수가 있거든요.
어, 그렇죠. 이거 불멸자 내기는 아까 대규모 귀환을 할 때 그냥 다섯 시에 저그의 본진을 깨는 용도로 활용을 했어야 돼요, 결과적으로는. 근데 이제 모든 병력이 대규모 귀환을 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걸어갈 때는 적어도 충분히 수비가 가능하죠.
예. 자, 따로따로 오면은 이렇게 울트라, 진균에.
와, 그래도 울트라, 울트라 녹아요. 역시 불멸자.
아, 그래도 지금 불멸자가 마지막, 오! 자, 일타 이 패. 자, 여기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문제는 이 뮤탈이죠, 뮤탈. 이 뮤탈을 정리하지 못하면은 결국 조성호 선수는 이 경기를 잡을 수 없습니다.
네, one shot one kill 좀 나오기 때문에 우주관문 하나에서 병력 뽑아내기가 좀 힘들죠.
그렇죠.
예, 자원의 압박이 상당합니다. 조성호 선수 지금 어쩔 수 없이 이제 포기러시를 떠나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당장에 엘리전에 돌입을 해도 방태수 선수가 많이 유리합니다.
네, 추가 확장이 잘 돌아가고 있고 갖추고 있는 자원이 있습니다. 가스가 사천이에요.
네, 게다가 일단은 감염충이 뭐 아까처럼 많지는 않지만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진규번식으로 시간도 벌어줄 수 있을 뿐더러 깨야 되는 건물이 지금 너무나 많습니다, 저그가.
네. 자, 이렇게 병력 빠진 틈에 기관시설 파괴하고 자원줄 끌어내면은 조성호 선수 병력 생산이 안 됩니다. 자원이 없거든요.
네. 이게 뭐 약간 이제 타이밍이 빠른 상황에서 엘리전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뮤탈이 뭐 공일업, 잘해봐야 공이업 단계에서 프로토스가 건물 빨리 깨는 속도로 좀 이런 것들로 승부수를 걸겠지만 지금은 뮤탈리스크와 공업이 삼 단계가 끝난 상황이라 네, 지금은 건물 파괴 능력도 저그가 딱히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 자, 하나, 두 개 확장기는 내줬는데 지금 조성호 선수 본진이 털리고 있어요.
네, 연결체 지을 자원도 없죠, 조성호 선수. 와, 이거는 계속해서 이제 수정탑이나 아니면 융화소를 지으면서 이사토스를 구사를 해야 된다는 건데, 그러기에는 저그가 지금 남아있는 가스가 사천삼백입니다.
네, 아직은 이사철이 아니죠. 지금 도망다니는 그런 식의 플레이는 어렵고요. 아, 이게 싸워주면야 프로토스가 사이오닉 폭풍을 한번 일발의 역전을 노려보겠지만 저그가 웬만해서 방태수 선수가 그렇게 싸워줄 이유는 없습니다. 네, 자신이 지금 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자원 수급 안 됩니다. 조성호 선수는요.
네, 뭘 하나를 취소를 해서 일단은 사백 원을 만들었던 것 같은데, 어, 거기서
예, 부족하죠.
어,
수정탑을 일단 건설하는 바람에 지금 삼백구십 원 남았습니다.
예. 자, 돈이 모자라요.
연결체는 못 짓죠, 이제.
예, 못 짓습니다. 자, 건물 정리가 됐고 이제 남은 건물만 깨면은 이번 경기 잡아낼 수가 있는 방태수 선수. 자, 한방병력에서 물량을 상대하기가 좀 힘들죠. 건물이 거의 다 깨졌거든요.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프로토스가 어디 한 군데를 믿고 떠날 수가 없습니다. 모선이 있어서 아까처럼 연결체가 어느 정도 몇 개 있었을 때 그때 병력 바로 뺄 것이 아니라 진작에 이런 식으로 건물 깨주면서 아슬아슬하게 대규모 견으로 병력을 빼면서 서로가 똑같이 가난해진다 라고 하면 무승부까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었겠죠.
어, 영어 일 점 사, 일 점
예, 자, 요거만 깨면 돼요.
어?
사!
끝나요, 끝나요, 끝나요.
어, 일 점 사 하면 이거 깰 수 있는데요.
예. 자, 추가 건물만 정리하면
오! 오 남았네요.
아, 자, 정말 지금 처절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조성호 선수.
네.
와, 여기 곁을 떠나기가 힘들어요.
예. 자, 하나 또 짓고 있는 상황인데요. 들어가죠. 깨러 갑니다.
자, 이거 탐사정까지 동시에 올릴 수 있죠?
여기 하나 깼고요. 네, 마지막 이 하나의 수정탑. 사활을 걸고 경기 치르고 있는데요.
와. 자, 이거 외곽 쪽에 나가 있는 탐사정들도 위험위험합니다. 지금 조성호 선수가 기대하고 있는 건 더 이상의 건물을 못 짓겠지 하고 들어오면 그거 잡고, 자, 이런 거 잡고,
예. 어어어. 예, 아, 정리.
야, 그런 거 잡아내준 이후에 극적으로 수정탑 하나 더 지어서 네, 병력 전멸시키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아, 아직까지는 뮤탈리스크 움직임이 좋죠.
관측선 끌어냈어요.
네. 아, 이거는 <laughs> 네, 사실 조성호 선수가 많이 기운 경기예요. 이 두 개의 수정탑 사이에 놓고 저 병력들이 오갈 데 없는 신세가 좀 돼버린 것 같고요. 그나마 자원이 좀 여유가 있으면 상대 건물 막 깨고 다니면서 그쪽에 수정탑을 계속해서 연결해서 짓고 조금 수명을 연장하면 되는데, 어, 지금 그러기에는 상황이 너무 안 좋네요.
네. 그렇죠. 이병력 이러면 그냥 끝입니다. 그리고 건물 깨져도 끝이고요.
지금 이 순간 모든 프로토스 분들에게는 딱 한 가지 생각이 있을 겁니다.
자원 수급이 안 돼요.
아, 소용돌이요.
예.
소용돌이 하나만 있으면 이거 일발 역전 나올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전부 다 집어도 이후에 집정관 넣어서 이 병력을 녹인다면야
네. 아,
어, 지지.
제이제 경기 끝났습니다.
이제
방태수 선수의 물량 드러나오는 이 둥지탑의 뮤탈리스크를 조성호 선수 막아내면서 경기를 내줬습니다. 승자는 방태수가 올라가네요.
네, 마지막 세트는 양 선수가 똑같이 잘 먹고 잘 싸우자 이런 생각이었지만 조금 더 방태수 선수가 먹고 난 이후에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시간도 잘 끌어주고 네, 감염충으로 병력 어, 끊어준 것만으로도 충분했는데 여섯 시 견제까지 잘 이루어지다 보니까 역전 기회를 거의 주지 않을 수 있었고요. 뭐 한 번의 위기 순간이 있었습니다. 울트라리스크를 눌러주고 있었던 그 타이밍에는 약간 위험했지만 웬일인지 조성호 선수가 네, 병력을 그냥 바로 빼버리는 바람에 결국 뭐 방태수 선수는 충분히 자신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죠.
네. 그렇죠. 자원을 확보하고 난 이후에 한방 싸움하다가 순식간에 뮤탈리스크로 체제를 변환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여섯 시 견제가 가장 컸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여섯 시 자원만 만약에 조성호 선수가 원활하게 돌리는 상황이 나왔다고 한다면은 이제 상대가 뮤탈리스크로 체제전을 해도 충분히 불사조를 많이 생산을 하면서 대처가 가능했을 텐데, 그만큼 조성호 선수가 광물에 항상 빠듯했어요.
음.
예, 광전사 견제도 마음 먹고 이제 못할 만큼 견제가 너무나 잘 들어가다 보니까 방태수 선수가 이거는 잘했네요.
네, 이렇게 두 번째 매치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승자전 대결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방태수 선수와 어윤수 선수 저그 대 저그전이 펼쳐지겠습니다.
아, 어윤수 선수가 현재 기량도 상당히 괜찮고 저그도 저그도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느낌으로는 어윤수 선수지만 또 방태수 선수의 그런 그 폭주 모드, 네, 이게 또 나오면 어찌 될지 또 모르겠습니다.
음. 네, 저희는 잠시 후에 승자전 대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